안녕하세요. 오군렌탈샵의 오병곤입니다. 엘지 휘센타워 에어컨의 모델명 보는 거랑 휘센타워 에어컨 제품명을 보게 되면 스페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나눠지거든요. 어, 등급에 따라 가격 차이도 많이 나고요. 그래서 어떤 기능 때문에 이렇게 등급이 나눠지는지 차이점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현재 렌탈로 나와 있는 휘센타워 에어컨의 경우에는 스페셜 등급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서 제일 많이 찾는 이 십팔 평형의 투인원 모델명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모델명만 따로 가져왔고요. F는 스탠드형, Q는 이 동작 방식, 인버터 냉방을 뜻하고요. 여기에 W라고 쓰여 있으면 인버터 냉난방입니다. 뒤에 숫자는 이 평형을 나타낸 거고요. 이 S는 이 제품의 등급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이 S는 스페셜 등급이란 뜻이고요. B는 이천이십일 년 제품입니다. 여기에 A라고 되어 있으면 이십 년 제품이고요. N은 제품의 디자인을 표시한 거고요. 여기서 N은 new design, 그 타워 디자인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W는 웨딩 스노우 색상이란 뜻이고요. H는 유통 채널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 부분 아마 알파벳이 다양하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 엘지전자의 답변을 좀 빌려보자면 유통 채널 이 부분은 내부 기준 등이 포함되기 때문에 명확한 기준은 없다고 하니 큰 의미 부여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E는 스탠드와 벽걸이의 멀티 제품, 그리고 여기에 일이라고 되어 있으면 스탠드 단품 이렇게 표시가 될 거예요. 마지막에 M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면 매립 배관, 아무것도 표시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일반 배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휘센타워 에어컨의 이 스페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도 간단하게 좀 보겠습니다. 이 스페셜과 프리미엄 이 등급의 차이는 딴 거 볼 거 없이 색상입니다. 이 스페셜이 웨딩 스노우 색상, 이 무광 느낌의 화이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프리미엄은 로맨틱 로즈 색상입니다. 이 프리미엄은 오브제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모든 기능 동일하고 색상이 calming 베이지 색상입니다. 그럼 정리하면 이 스페셜과 이 프리미엄 모든 기능 동일하고요. 색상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럭셔리 등급의 제품에는 이 프리미엄과 마찬가지로 오브제 럭셔리 등급이 있는데 어, 색상이 calming 베이지 색상입니다. 그러면 이 스페셜 프리미엄과 비교했을 때 이 럭셔리 등급에 추가된 기능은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럭셔리 등급에는 에어컨 위쪽에 인체 감지 센서가 달려 있어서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바람 방향을 자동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럭셔리 모델에는 인공지능 음성 인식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이 스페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모두 청정 기능, 오 단계 청정 관리, 포엑스 집중 냉방, 와이드 케어 냉방, 공간 분리 냉방 등등 모든 기능은 동일합니다. 여기까지 휘센타워에어컨 모델명 보는 법과 세 가지 등급 차이점에 대해 말씀드려봤습니다. 최대한 요약해서 정리해봤고요. 에어컨 선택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진심을 다하는 렌탈은 오군렌탈샵입니다. 감사합니다.